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곳은 김포 대명항입니다. 대명항은 봄 밴댕이, 가을 꽃게, 이에 여러 제철 수산물로 유명한 곳으로 배를 가진 선주분들이 직접 잡아온 자연산 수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활꽃게가 눈에 띄는데 팔월 이십일일 날짜로 꽃게 금어기가 해제되었습니다. 어, 서해 오 도를 일부 제외한 나머지 꽃게 금어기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고요. 그래서 오전부터 시장에는 꽃게를 구매하러 온 손님이 많았고 시장 전체가 꽃게와의 전쟁이었는데 금어기가 끝난 꽃게의 시세와 직접 구매한 꽃게의 수율은 어떤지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대명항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신용카드 결제가 모든 점포에서 가능하고 또 제철 횟감으로 구성된 접시회를 판매하는데 어, 보통 한 접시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고요. 주로 선어로 유통되는 병어나 밴댕이의 구성이 많은 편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바로 몽땅 이렇게 붙어있는 게 있는데 바구니에 보면은 몽땅 뭐 만 원씩 이만 원씩 이렇게 포기된 걸 말하고 한 바구니 푸짐하게 가득 담긴 바구니를 비교적 저렴한 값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역시 주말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했고요. 어, 꽃게 점포는 양 끝에 모여 있는데 특히 함상공원 쪽 입구가 사람이 많습니다. 어, 이날 죽어있는 꽃게는 보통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이만 원씩 판매를 했고요. 지금 담고 있는 양은 만 원어치입니다. 같은 날 같은 배에서 잡은 꽃게라도 활어와 선어의 가격 차이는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. 어, 죽은 지 얼마 안 된 꽃게라면은 가격이 좋을 수는 있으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. 더군다나 주말같이 사람이 붐빌 때는 정신도 없어서 상인분이 구분 없이 담아주시거든요.
어디다 둬줄까 언니는? 이 킬로그램 만 원, 일 킬로그램 만 원.
작년하고 시세 차이가 크지 않다면은 죽은 꽃게는 키로당 오천 원, 활꽃게는 아마 키로당 만 원에서 이만 원씩 할 겁니다.
저울은 넉넉하게 드릴게요, 사장님. 저울은 잘해드려요.
이게 키로에 만 원.
예. 우리는 큰 거 작은 거 골라 안 놓고 그냥 만 원이야. 그리고 저울은 많이 주고 우리가 잡아온 거라.
참고로 이 시기에는 꽃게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지만은, 어, 아무래도 수율은 어느 정도 부족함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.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수록 꽃게의 품질이 좋아지지만은 그땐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싸지죠. 어, 모든 갑각류의 품질은 가격에 비례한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꽃게를 구매하기 전에 한 바퀴 이제 어떻게 시세가 되어 있는지, 또 어떻게 판매하는지, 또 상태도 어떤지 보기 위해서 한번 둘러보았고요.
여기는 이제 삼 킬로그램에 킬로당 만 원씩 해서 삼 킬로그램 구매하셨는데 거의 사 킬로그램 가까이 담아 주시더라고요. 저 안에 보다 보면은 사람들이 갑자기 막 몰릴 때가 있는데, 그때 보면은 뭐 킬로당 만 오천 원짜리 게를 만 원에 판다든지 아니면 뭐 이 킬로그램 구매했는데 삼 킬로그램를 담아준다든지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. 보면은 그래서 사람이 몰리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사람이 몰려있는 쪽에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이런 건 얼마씩 해요?
이건 만 오천 원이야.
만 오천 원.
너무 좋아.
그죠.
이건 만 원.
요거는 만 원.
이건 만 원, 저건 삼 킬로그램 이만 원. 뭐 할 거야? 쪄 먹을 거예요?
네.
이런 게 살이 오죠.
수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봄에는 알이 꽉 찬 암게, 가을에는 살이 꽉 찬 숙회라는 거는 알고 계실 텐데요.
없어요? 아, 요거는 얼마씩 하세요? 삼 킬로그램 이만 원.
꽃게는 껍질을 벗을 때, 즉 탈피할 때마다 성장을 하는데,
이거는 키로에 만 오천 원.
어, 이건 만 원.
껍질을 막 벗었을 때 커진 몸속에서 살을 미처 채우지 못해 상품성이 떨어지고 흔히 이런 게를 물렁게 혹은 뻥게로 불러서 판매를 합니다.
만 원. 그래요?
그렇다면 좋은 숙게를 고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어, 첫 번째로는 생각보다 큰 게는 기대만큼 살이 없을 수 있습니다. 탈피하고 몸을 키우는 시기로 한 킬로당 네 마리 하는 사이즈가 오히려 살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로는 이어 수산시장에 오셨을 때는 살아있는 활꽃게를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어, 지금 막 죽었다고 이제 반값이라고 저렴해 준다는데, 어, 냉동일 수도 있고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구매하려는 꽃게 외관을 몇 마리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. 일명 누런게라 불리는 묵은 꽃게는 살이 꽉 차 있고 또 외관상으로 다릿마디가 투명하고 붉은 꽃게는 탈피가 얼마 이루어지지 않은 꽃게인데요. 근데 사실 대명항에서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구분해서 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이거 이 킬로그램에 만 원 드릴게요. 이 킬로그램에 만 원. 이거 전어도 만 원, 일 킬로그램에 만 원. 구이, 구이, 구이. 자, 만 오천 원짜리야, 만 원이다, 만 원, 만 원. 만 원, 만 오천 원짜리 만 원.
만 원씩이야, 만 원.
네, 여기저기서 간만에 시장이 북적이는데 키로당 만 원씩 꽃게는 만 원, 만 원 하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렸고요. 저도 이제 점심시간에 맞춰서 이제 꽃게를 좀 구매하려고 여러 군데 돌아보았는데, 키로당 이건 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 킬로그램에 이제 만 원을 깎아 오만 원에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.
이거는 지금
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키로당 만 오천 원짜리랑 키로당 만 원의 차이가 뭐 크기도 그렇고 구분이 애매모호합니다.
요거는 이만 원짜리. 이만 원짜리 삼 킬로그램에 오만 원. 그러면 요거 삼 킬로그램 이만 원 가져가요. 뭐 하실 거예요?
쪄먹으려고요?
쪄먹으면 이거 해요, 이거 해.
돌아다니다가 어, 여기 이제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주신다고 했는데 여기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왼편이 만 오천 원짜리고 오른편이 이제 만 원짜리인데요. 크게 구분이 없어서 저는 이쪽에서 그냥 구매를 좀 하자고 마음을 먹었어요.
이만 원 준다고 삼만 원어치를.
참고로 사장님은 화나신 건 아니십니다.
이천 원. 얼음 팍팍 내일까지 가도 괜찮아. 아, 아, 이천 원 박스. 나 삼 킬로 이만 원 줄게, 만 원짜리. 아, 너 다 해줘. 아, 요건 삼 킬로 이만 원짜리인데 요걸 준다고. 이거 가격에 이거 준다고. 이만 이천 원. 만 원짜리 삼 킬로 준다고 이만 원에. 언니, 물론 게 없어. 살 빡빡해, 살 빡빡. 살 빡빡. 언니, 우리 수수료 몇 개 걸고 장사해, 그냥.
뭐 담아주시는 거 보시면은 저게 마리수로는 한 열다섯 마리가 조금 넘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담는 거를 마리수를 막 하나하나 세진 않았는데 어, 사이즈가 한 킬로에 한 네다섯 마리 정도 되는 사이즈로 어, 두 마리 정도는 뭐 덤으로 또 이렇게 주시는 경우도 많아서 한 열일곱 마리 정도, 열여덟 마리 이렇게 아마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.
나 여기 삼만 원어치야.
사 킬로그램 이만 원 가지고.
이거 숙게예요? 이건
아, 숙게 봄에는 고안게, 가을에는 숙게 이만 원. 박스 봉다리 담아줘.
얼추 제가 여기 구매한 꽃게인데요. 딱 봤을 때도 한 열다섯 마리 넘어 보이죠. 모두 살아있는 꽃게를 담아주셨고, 어, 저는 수기로 해서 구매를 했는데 뭐 홍보해 주셔도 상관없다고 하셔서 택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근데 다만 가격 시세는 이제 일자마다 그 조업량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니까 일반적으로 죽은 꽃게는 키로당 오천 원씩, 그리고 살아있는 꽃게는 사이즈별로 한 키로당 만 원에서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여기서 일단 구매를 했고요. 바로 이제 그 아이스박스에 포장을 해서 그 옆에 있는 식당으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. 어, 나오면은 이렇게 횟집에서 양념집을 이용할 수 있는데 좀 가격대가 있어서 저는 여기 이번에 신축된 김포 대명항 수산물 타운에 있는 양념집을 좀 가봤고요. 한 삼, 사 개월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많은 점포가 없었습니다. 어, 이 층 양념집으로 이동을 했고요. 여기는 일 인 상차림비가 삼천 원이고 나머지 가격은 차림표랑 같습니다. 점심 시간대라 시간대가 좀 몰려서 꽃게가 조금 늦게 나오긴 했는데요. 일단 나온 꽃게 수율부터 가장 먼저 살펴봤습니다. 이렇게 뚜껑째로 열면은 잘 모를 수가 있어서 이제 가운데를 한번 확 잘라봤는데요. 어, 살은 조금, 조금 빈 느낌은 있죠. 꽉 찬 느낌은 아니었습니다, 확실히. 근데 내장은 확실히 살아있어서 좀 싱싱했고요. 나머지 꽃게들도 이제 확인을 좀 했는데 전반적으로, 음, 다 꽉 차 있는 상태는 아니었어요. 개인적으로 이 정도 수율이면은 그 가격대에 딱 맞는, 어, 수율이다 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. 어, 살 자체는 정말 이제 맛있었어요. 꽃게 찜으로만 먹기는 조금 아쉬워서 꽃게 매운탕도 같이 준비해 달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. 된장 베이스여서 된장이랑 꽃잎 향이 정말 맛있게 느껴졌습니다. 꽃게 내장이랑 같이 쓱쓱 해서 또 비빔밥으로 먹었는데 그거는 제가 깜빡하고 찍지는 못했더라고요. 어, 남은 꽃게는 이제 포장을 해서 이제 집에서 손질을 다시 좀 해봤는데요. 어, 냉동으로 좀 얼려 놓으려고 미리 손질을 해놨고요. 까다 보니까 좀 재미난 게 있었는데, 여기 제가 나중에 한번 콘텐츠로 좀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한 마리가 딱 나왔어요. 가운데 보시면 맨 위는 이제 일반적으로 안, 둥그란, 배가 동그란 이제 암게고, 이제 맨 밑에가 숫게인데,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좀 세모난 게 있는데 이런 걸 이제 삼각게 또는 어분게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소개를 좀 나중에 따로 한번 해드릴 생각입니다. 어, 삼각게는 일반적으로 좀 미성숙한 암게라고 보시면 돼요. 아직 알은 배지 않아서 그 살을 한참 찌울 시기라 살이 꽉 차 있고 이제 껍질은 연하다고들 하는데, 뭐 살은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뭐 유별나게 살이 꽉 차 있다는 느낌은 못 받았고요. 집에서도 역시 이제 좀 죽어 있어서 혹-, 혹여나 좀 수율이 안 좋을까 이렇게 걱정을 좀 했었는데, 어, 식당에서 아까 대명에서 먹었던 거랑 크게 차이는 없었습니다.
그래서 정리하면은 일단은 대명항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이 좀 들고요. 앞에서 몇 가지 꽃게 구매하는 좀 좋은 꽃게를 고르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그걸 참고하셔서 좀 좋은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택배 번호랑 요거는 제가 중간에 좀 허락을 맡았는데, 아무래도 택배 같은 경우에는 어, 날씨가 아직까지 더워서 폐사 확률도 있고 조금 상할 확률도 있으니까 가급적 이제 택배보다는 직접 가셔서 이렇게 맛보시고 또 이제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간만에 영상을 좀 올렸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수산시장으로 인사드릴게요.